종말론 강의 두 번째, 오늘은 인간의 개인적인 종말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했습니다. 가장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우리 인간은 언젠가는 한 번, 언젠가는 한 번은 반드시 죽는다. 죽는다는 것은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개인의 종말, 우리가 죽는 순간을 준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죽음은 매우 갑자기 임하는 아주 예측할 수 없는 것이므로 우리는 미리미리 죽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특별히 <clears throat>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에 접어드신 분들, 뭐 우리는 언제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고 또 어떻게 죽을지 모릅니다. 특별히 팔십 대, 구십 대가 되면은 그건 뭐 정말 죽음과 아주 밀접해 있죠. 그런데도 어, 죽음을 준비하지 않는다면, 또 <clears throat> 종말을 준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개인의 종말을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다윗은 사무엘상 이십 장 삼 절에 나와 사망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워낙 고난을 많이 받았고 핍박을 받고 또 이렇게 위협을, 생명의 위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나와 사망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교통사고를 당할지, 또 어떤 갑자기 묻지마 총격 사건의 그 피해자가 될지, 또 우리가 전혀 예기치 않았던 아주 무서운 질병, 어떤 암이 말기로 내 안에서 발견되어질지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피할 수 없잖아요. 그러므로 어, 우리는 참으로 나와 사망의 사이는 불과 한 걸음뿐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사에 깨어서 기도하며 나의 종말을 믿음으로 잘 준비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clears throat> 매 초마다 세 명이 죽어간다고 합니다.
매일 이십오만 명이 죽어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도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뭐 나인틴 코비드 이후에는 그 기간 동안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개인의 종말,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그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그 죽음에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이 개인의 종말 외, 외에도 <clears throat> 우주적인 종말을 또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우주적인 종말을 기대하죠. 우리 주님이 오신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입니다. 언제 종말론적인 천국이 임할는지 우리는 궁금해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너무 궁금해하고 너무 목마르게 애타게 기다리다가 급진적인 종말론주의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팔십 년대 얼마나 그 대한민국의 그 급진적 종말론주의자들이 막 판을 치고 다녔습니까? 마치 주님이 지금 당장 금년 매달, 매달 매질에 오는데 지금 너희들 뭐 하느냐? 지금 다 너희 재산 다 바쳐라 뭐 그러면서 막 자기들 따르라고 했던 사람들 많이 있죠. 근데 뭐 주님이 오셨습니까? 주님은 어, 승천하시면서 내가 곧 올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오지 아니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므로 주님이 깨어서 준비하고 있으라라는 말은 언제 올지 모르지만 불현듯 우리 하나님, 그때와 시간은 하나님만 아니까 어, 주님이 갑자기 오실 것이다. 그때 너희들 당황하지 말고 지금 깨어서 준비하라. 그 말은 지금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르고 정말 오늘 저녁에 자다가 죽을지도 모르고 모르잖아요. 그렇게 죽었을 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주님의 손을 붙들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또 죽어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 오시는 날을 기다리는 사람은 먼저 나의 개인적인 종말을 준비하고 어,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간다. 나는 확실한 믿음이 있다. 나는 어, 내 삶이 뭐 일 년 이내로 끝나도 아쉬움이 없다. 왜냐하면 주님께 충성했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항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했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어, 또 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가보고도 싶고 그렇게 기대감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온 사람은 아, 종말이 언제 일어나든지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내 때에 일어나면 감사하는 것이고 내 때에 일어나지 아니해도 언젠가 주님은 오실 것이고 나는 이 세상에서 죽어서 저 영원한 천국으로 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종말의 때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주님이 천사들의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모든, 우리 주님이 오실 때는 그렇게 오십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알도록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오십니다. 그때 오실 때 <clears throat> 우리는 기쁨으로 주를 맞이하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변형된 몸을 입고 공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면 되는 것이고, 내가 주님을 오시기를 고대하면서 기도하고 그렇게 살았지만 또 우리 하나님의 크신 뜻과 섭리 가운데 주님 오시는 것을 보지 못하고 이 땅에서 잠이 든다 할지라도 성령님이 나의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할 것이기 때문에 주님과 동행하고 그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완전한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주님이 다시 재림할 때 우리 주님이 입혀주시는 부활의 몸, 영원히 변형되어진 천국의, 천국에서 살기에 합당한 몸을 입고 주님과 함께 올 것이기 때문에 먼저 주님 오시기 전에 믿음으로 죽어도 괜찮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오셔도 나는 믿음으로 깨어있기 때문에 괜찮고, 그러므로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은 항상 믿음으로 준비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개인적인 종말, 이 땅에서 내가 언제 죽더라도 믿음을 잘 지키고 죽을 수 있는 그와 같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라고 했어요. 목숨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물질적으로 봤을 때, 이 현세적인 삶으로 봤을 때, 뭐 명예, 권력, 돈, 뭐 수많은 물질을 쌓아도 너의 가장 중요한 생명을 잃어버리면 그것이 무엇이냐? 아무 쓸모가 없지 않느냐.
마찬가지로 영적인 생명도 그러하다. 이 땅에서 너희가 아무리 명예를 가지고 큰 권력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며 그냥 많은 부를 쌓고 살아도 내 영혼이 죽었다면 그것은 아무 쓸모없다. 왜냐하면 이 땅의 삶은 너무도 짧고 금방 지나가고 그 다음에는 영원의 삶이 펼쳐지어지는데, 예수 믿고 예수의 의로움의 옷을 입은 사람은 우리 주님과 함께 저 중간계의 천국에 거주하시다가 하나님의 온전한 때가 되면 부활의 몸을 입고 영광 중에 천사들의 호령과 나팔 소리를 들으며 재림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 주님의 백보좌의 심판을 기쁨으로 바라보고 우리 주님의 의로움의 옷을 입고 모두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저 영원한 새 예루살렘과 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우리 주님이 믿는 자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아름다운 맨션에 영원히 거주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이 땅에서 영혼의 생명을 잃어버리고 물질주의에 빠져서 쾌락에 빠져서 돈과 명예와 권력과 세상의 물질적인 즐거움으로 가득 채우고 있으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정작 너의 영혼이 죽어 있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개인적인 종말을 잘 준비해야 됩니다. 이 땅의 삶에서 물질도 중요합니다. 명예도 중요하고 나의 즐거움, 스포츠도 중요하고 뭐 나의 합의, 취미도 다 중요하죠. 이왕이면 건강하게 백 세까지 등산도 하고 골프도 하고 뭐 친구도 하고 그렇게 잘 살아야겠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어야 된다. 내 영혼의 생명이 살아있어야 된다. 그것은 예수를 잘 믿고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날마다 기도하고, 그래서, 그래서 인간의 종말에서 기도는 빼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성령이 충만하고 또 성령의 열매들을 풍성히 우리 안에 맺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죽으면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 앞에 항상 개인적인 종말이 급박하게 놓여있는 까닭에 세상의 최종적인 종말에 대해서는 궁금해하지 말라.
언젠가 이 땅에 하늘이 풀리고 공중에 해와 달과 별들이 다 떨어지고 태양이 다 빛을 잃고 다 사그라지고 없어질 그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우주를 광대하게 창조하셨지만 그것은 목적이 있고 때가 있어요. 이 우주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우주는 물질이기 때문에 그 태양의 그 에너지도 영원히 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종말을 고하게 되어 있어요. 그건 어, 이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논리적으로 다 생각해서 그렇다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영원하신 하나님, 영생을 우리 안에 간직하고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때와 기한은 아버지의 뜻에 있으니 너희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과 그 시는 오직 하나님만 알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때에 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너희는 다만 깨어서 그날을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의 피로 날마다 죄 씻음을 받고 기도의 십자가의 무대를 꼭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주님이 머리에 가시면류관 쓰시고 흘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저의 머리부터 발까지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나의 사고를 정결케 해주시고 모든 죄악되고 악하고 허탄한 마음들을 씻어주시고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내 영혼에 쏟아 부어 주옵소서. 우리의 주님이 두 손에 못을 박히시고 흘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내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욕하고 손가락질하는 내 안에 교만한 에고이스트 이기주의적인 마음을 다 씻어주시고 오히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섬기고 칭찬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님이 두 발에 못을 박히시고 흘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내가 죄 짓는 데 빨랐던 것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시고 죄 짓는 길로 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정욕을 제거해 주셔서 내 안에 모든 음란, 도박, 알코올, 마약 모든 육체의 현저한 일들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내게서 기억도 되지 않고 눈으로 보지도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안목의 정욕, 오 하나님, 너무나 그 나를 과시하고 나를 자랑하려고 교만함과 탐욕과 탐심에 빠져있는 나의 그 안목의 정욕을 제거해 주시고 이생의 자랑, 헛된 것을 자랑하는 마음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우리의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맞으시고 물과 피를 흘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나의 모르고 지은 죄, 내가 부모로부터 유전적으로 물려받은 내 육체의 그 혈기, 제발 제 안에 혈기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혈기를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나의 고집, 나의 조급한 마음, 참지 못하는 마음, 우리 하나님의 축복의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는 마음 예수의 보혈로 다 씻어주시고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하고 오래 참으심의 마음으로 내 영혼에 넣어 주옵소서. 이렇게 매일 기도하는 사람은 점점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하십니다. 예수의 치료의 거룩의 보혈로 저의 머리부터 발까지 덮어주셔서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질병, 마음의 상처, 두려움과 염려를 씻어주시고 과거의 감정, 안 좋은 기억들도 치유하여 주시고 저의 어깨 아픈 것도 치유해 주시고 저의 당뇨의 질병도 고쳐지게 하여 주시고 고혈압, 콜레스테롤도 하나님 은혜로 그것이 정상이 되도록 은혜를 주시고 이렇게 내 몸에 모든 곳에 정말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그것을 낫게 해달라고 예수의 치료의 보혈로 내 아내도 내 아들도 내 딸도 내 부모 형제도 이렇게 치료해달라고 예수의 치료의 보혈로 그가 찔림은 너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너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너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채찍에 맞으신 치료의 보혈로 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나의 질병을 고쳐달라고 그게 그렇게 사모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그렇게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치료의 보혈로 나의 질병이 고쳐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또 우리 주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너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우리의 마음에 평화를 누릴 수 있는 비결은 예수님의 징계받음을 내 안에 이입시켜서 그대로 실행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모욕과 멸시와 천대를 받으셨지만 다 참으셨어요. 겸손하셨어요. 인내하셨어요. 그리고 그 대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서 내 안에 아픔이 있고 내 안에 갈등이 있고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난과 또 조소를 받지만 같이 화내지 아니하고 잘 참고 하나님께 아뢰고 가서 기도하면서 주님의 마음 달라고, 하나님 제게 온유한 마음 주옵소서, 겸손한 마음 주옵소서, 오래 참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 조금씩 생기죠. 그래서 내가 좀 더 온유해지고 겸손해지고 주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우리는 예수를 믿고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기를 사모하고 그 다음에 이 예수의 피로 씻김 받은 내 마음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모델로 또 기도하는 거죠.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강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말씀의 검, 하나님의 성령으로 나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을 사모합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 하나님, 저도 벌써 나이가 육십이 넘었고 신앙생활 오래 했고 저 같은 경우에 목사도 되었는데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버지의 강권하시는 사랑이 내 안에 있어서 사랑하게 해주시고 용서하게 해주시고 자비를 품게 해주시고 그래서 사랑이 있고 또 우리 주님이 주시는 함께하여 주심의 그 축복 속에서 또 영원한 천국에 갈 것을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하여 예비하신 맨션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기쁨이 넘쳐야 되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맺어라. 이게 바로 개인적인 어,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자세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깨어있으라 라는 것에 대한 그 답입니다. 깨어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알지 못함이니라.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개인적인 종말을 준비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기도로 깨어있는 사람은 주님이 오시는 날이 언제이든 오케이입니다. 지금 당장 오셔도 하나님, 제가 여기서 지금 그리시내과에서 이렇게 말씀을 녹음하고 있는데 우리 주님이 다 오신다면 오 주님 어서 오십시오. 제가 부족하지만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오 주님, 이제 주님이 오셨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기뻐하겠죠. 이처럼 우리는 그 개인의 종말로서 준비되어 있을 때 우리 주님의 오시는 우주적 종말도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알에이 토리, 토레이 박사가 어, 설명한 하나의 예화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어린 딸이 하나 있었는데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얼마나 그 딸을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아, 부모가 어린 자녀, 특별히 예쁜 딸을 얼마나 사랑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그 딸의 생명을 데려가 버리셨어요. 갑자기 사랑하는 딸을 잃고 그 집은 너무도 깊고 무거운 고독에 휩싸였습니다. 슬픔과 절망이 그의 가슴에, 그의 온 마음에 쏟아 부어지고 슬픔을 참지 못하고 그 남자는 하나님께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깊은 밤 홀로 방에 틀어박혀서 이 방에 틀어박혀서 그의 사랑하는 딸을 하나님이 가져가 버린 것을 원망하고 또 원망했습니다. 극심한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딸을 잃어버린 그 아버지는 너무너무 허무했어요. 그런데 우리 용산 이태원 참사에서 어, 백오십구 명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중에 많은 사람이 젊은이였죠. 젊은이들.
그 부모의 마음은 어땠을까? 사랑하는 아들, 어떤 사람은 정말 하나밖에 없는 아들, 또 하나밖에 없는 딸, 정말 그렇게 밝게 웃던 내 아들과 딸이 갑자기 싸늘한 시신으로 돌아왔을 때 그 부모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고 그 감정 우리 모르죠. 당해보지 않고서는 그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웠겠습니까? 이 남자도 딸을 잃고 그렇게 괴로워하고 저주하고 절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어느 날 너무 피곤해 지친 나머지 깊은 잠에 떨어졌습니다. 깊은 잠을 자다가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 강가에 서 있는데 저쪽 강 건너편에서 갑자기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매우 아름다운 소리였습니다. 아름다운 소리와 함께 아름다운 소녀들이 저 멀리서 그에게로 조금씩 조금씩 다가왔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 가운데는 자기의 사랑하는 딸도 있었습니다. 딸이 강가에 서서 말합니다. 아빠, 이리 건너오세요. 아빠, 이리 건너오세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눈을 떠보니 그것은 꿈이었습니다. 그 꿈속에서 이 남자는 생각했습니다. 아, 나의 사랑하는 딸이 저 아름다운 천국에 가 있구나. 나의 딸이 아빠를 기다리는구나. 그래서 이 남자는 바로 회개하고 예수를 영접하고 교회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열심히 천국을 소망하면서 자기의 개인적인 종말을 준비하면서 믿음을 지켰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죽는다면 그는 천국에 가겠죠. 그리고 그 딸을 만나겠죠. 우리는 믿음을 지닐 때 죽으면 천국에 갑니다. 천국에서 먼저 간 식구들을 기쁨으로 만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어머니, 남편, 아내, 아들, 딸, 형제들 모든 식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 저 아름다운 천국에서 다시 만난다는 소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눈물이 없고 슬픔도 없고 다시는 죽음도 없는 곳, 영원한 기쁨이 지속되어지는 아름다운 천국에서 사랑하던 사람들, 그립던 사람들을 다시 만나서 영원토록 기쁘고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곳, 그것이 천국입니다. 그 천국은 믿음으로 준비되어 있는 자만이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개인적인 종말을 먼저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이 재림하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하는 그 말씀을 쫓아서 주님을 고대하고 주님 만날 날을 사모하지만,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참으로 찰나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깨어서 믿음을 잘 지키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으며 저 아름다운 도성 우리 주님 예배하신 맨션을 고대하면서 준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주님이 내 생애에 오시면 아멘으로 화답하고 주를 맞이하면 되고, 내 생애에 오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믿음으로 죽음을 맞이하고 그리고 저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개인적인 종말을 믿음으로 잘 준비해서 아름다운 종말을 맞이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